네, 안녕하세요. 범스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지금 한 달 정도 됐네요. 한 달 정도 기다려온 술의 개봉식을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뭐냐? 바로 체리주입니다. 체리주. 여러분 당연히 포도주, 인삼주, 말벌주 이런 거 드셔보셨겠지만은 체리주 드셔보셨습니까? 저도 당연히 처음 먹죠. 왜 체리주를 담궜냐? 아마 여러 유부남 형님들께서는 아시겠지만은 집에 남는 음식이 있으면은 어떻게든 해치워야 돼요. 버리든가 먹든가. 그래서 저는 엄청나게 많은 체리를 술에다 때려 박았습니다. 때려 박고 이 담금주에 남은 거는 제가 저번에도 먹어버렸죠. 깔끔하게 다 먹고, 그리고 오늘의 안주 또한 마찬가지로 김치찌개가 한 반 정도, 한 1인분도 안 되게 남았어요. 안 되게 남아가지고 남은 만두 3개, 비비고 만두 3개랑 또 남은 당면 다 때려 박아서 이렇게 짜글이 같은 걸 하나 만들었고요. 자, 그래서 이 체리주를 지금 한번 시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체리주의 비주얼이 지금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, 잘 보이나요? 이게 되게 붉어요. 원래 이렇게 붉지 않았는데 엄청나게 붉어졌네요. 자, 우선 이 체리주를 제가 요 조그만 통에다가 따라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체리주를 한 소주보다 더 이게 크니까 지름이 한 소주 한 병보다 조금 안 되는 정도? 그리고 오늘의 잔은 되게 조그만 양주잔을 하나 갖고 왔는데, 자, 우선 체리주의 향을 한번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향은 일단 소주 향은 거의 안 나요. 거의 안 나고 마치 향으로 따지면 거의 위스키 같은 느낌이에요. 이렇게 건방져도 되나 싶을 정도로 고작 담금주에 체리 하나 넣었다고 위스키 향이 나요. 색깔이 아주 영롱하네요. 영롱해. 자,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담갔어요. 잘 담갔어 이거. 왜냐? 자, 이 담금주가 제가 그때 리뷰를 했었는데 거의 30도 가까이 되죠. 아, 25도인가? 근데 그렇게 센 술인데 목 넘김 자체가 음료수 맛인 느낌이에요. 음료수. 살짝 달면서도 부드럽고 목 넘김이 엄청나게 부드러운 그런 술이 됐네요. 이거 뭐지? 도수도 잘 안 느껴져요. 이거는 그냥 음료수 같아요, 진짜로. 근데 아마 그 25도란 그 알코올이 있으니까 언젠가 확 오겠죠.
근데도 멀쩡해. 체리주의 본연의 맛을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맛이 나는지. 체리 맛이죠, 뭐 체리 맛. 이것은 체리 맛이다. 체리 맛이 세서 지금 이 담금주가 갖고 있는 그 알코올 맛은 거의 사라졌다고 볼 수 있어요. 웬만한 높은 도수를 가진 술, 제가 마셔본 이 담금주, 그냥 순수한 담금주라든지 아니면은 25도의 진로라든지 그런 술과 비교했을 때는 전혀 알코올 향이 느껴지지 않아요. 하지만 지금 이 몸 안, 몸 깊숙한 곳에서 느껴지는 열기는 살짝 있어요. 아마 이 도수 때문에 그러겠죠. 자, 중간 맛까지 체리 맛이라는 것을 확인을 했고 끝맛을 봐야 되는데 지금 봐서는 과일 소주 같아서 구별해서 이렇게 맛을 평가한다는 것 자체가 약간 힘들 것 같긴 해요. 자, 그러면 그 맛을 쉽게 느낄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은 뭐냐? 계속 마셔서 알코올 향을 느낄 수 있을 때까지 상태가 가면 됩니다. 화학적으로 뭐 작용을 하면서 도수를 낮추는 뭐 그런 효과? 그런 게 체리에 있나요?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, 지금. 끝맛은 아무래도 이게 체리 과육이기 때문에 이 과육 열매가 가지고 있는 그 단맛이 조금은 남아있지 않나. 약간 꿀 같은 느낌? 역시 반응이 오네요. 몸에 반응이 와요. 자, 다시 이제는 뭐 밸런스를 한번 평가해 보겠습니다. 지금 드는 생각으로는 원래 보통 이 과실주를 담글 때 설탕을 한 일정 부분 넣게 되어 있는데, 달달한 과육 같은 경우는 설탕을 좀 줄이셔도 될 것 같아요. 단맛 때문에 도수가 안 느껴지는 걸 수도 있어요. 이런 과실주에는 설탕을 한 생각했던 것보다 한 반 정도로 줄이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. 네, 땀나는 거 보니까 확실히 살짝 취하는 것 같기도 해요. 하지만 단맛 때문에 취함이 잘 느껴지진 않아요. 체리를 담갔을 때 체리주의 맛에 대해서 평가를 했고요. 다음번에는 다시 소주 월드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나저나 이게 범자가 커피랑 우유 같은 거 담그는 통인데 여기다 체리주를 넣어서 제가 먹고 있으니까 이거 걸리면 큰일 나겠네. 이거 안 걸리게 먹으면 되죠.